안녕하세요, 윤재입니다. 저는 지금 소로야 미술관에 가려고 마드리드 시내에서 한 이십 분 정도 떨어진 곳으로 왔고요. 어, 마드리드보다는 확실히 시내보다는 조용한 그런 동네인 것 같고요. 아침이어서 <laughs> 그럴지도 모르고 어쨌든 가보겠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지하철역에서 한 육 분 정도 걸어온 것 같아요. 영업시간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 가격 삼 유로입니다. 소로야 가문의 집이었다고 하네요. 이건 뭐지? 오디오 가이드? 애들? 정원이 엄청 아름답네요. 와, 진짜 옛날에 이런 집에 살았으면은 행복했겠다. 여기 들어가는 입구고요. 일단은 그림만 볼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요 선생님의 집이더라고요. 화가 선생님의 집을 구경할 수 있고 정원도 되게 예쁘게 꾸며놨고요. 안에 인테리어가 진짜 예뻐요. 그래서 오래 걸리진 않지만 가볼 만한 가치가 있다. 멋있는데 여기는 백 년 된 초콜릿 집이라고 합니다. 추러스가 유명하대요. 산 히네스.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요. 핫초콜릿이랑 추러스 하나 사 점 팔 유로고 저는 아메리카노 시켜가지고 이 유로 해서 육 점 팔 유로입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근데 두꺼운 추러스가 더 맛있다고 하는데 따로 주문해야 되나 봐요. 일단 먹어볼게요. 그냥 추러스 맛이고요. 초콜릿을 찍어서 먹어볼게요. 해가지고 한 입만 더 먹어볼게요.
음. 일단 이 초콜릿이 다크 초콜릿이네요. 음, 전에 비아블랑카에서 먹었을 때는 음, 좀 마일드한 초콜릿이었는데 얘는 좀 진한 다크 초콜릿이고, 그 우리는 한국에서 추러스에 시나몬 가루랑 설탕을 뿌려서 먹잖아요. 근데 그거 아무것도 안 한 그냥 튀긴 추러스에 다크 초콜릿을 찍어 먹는 맛이에요. 뭐 그렇게 그렇게 특별한 맛은 아닌데 그냥 여기가 뭐 백 년이 됐다라는 그런 게 있으니까 백 년이나 된 초콜릿 집 와서 먹는다. 약간 그런 분위기의 느낌이랄까? 그리고 이게 추러스가 여섯 개가 나오거든요. 두 분이 오셔서 하나를 시켜도 충분할 것 같아요. 양이 되게 많아요. 커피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음, 커피는 그냥 커피 맛이네요. 진하고 맛있습니다. 스페인은 어딜 가나 커피 맛있습니다. 근데 두 명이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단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도 한 두 개 먹었을 때부터 속이 약간 니글니글하고 지금 다섯 개째인데 진짜 커피가 없었으니까 망정이지 두 분이 오셔서 세 개씩 아니면 세 분이 오셔서 두 개씩 사이좋게 나눠 드세요. 갑자기 꽃시장이 나오네요. 허브 삼 유로. 되게 저렴하다, 꽃들. 네, 되게 이쁘다. 조그맣게 꽃시장이 있네요. 오, 신기하게 생겼네. 프로, 프로 아주카? 제가 이 숙소를 첫날 들어오고 괜찮으면 소개시켜 드린다고 했잖아요. 정말 괜찮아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 위치가 너무 좋아요. 그 솔 광장인가? 아무튼 거기 걸어서 삼 분인가 사 분이고요. 그냥 숙소만 제공이에요. 한국으로 치면, 어, 되게 그냥 깔끔한 모텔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네, 조식 이런 거 일체 없고 그냥 숙소만 제공인데 와이파이 잘 되고 보안 같은 것도 되게 좋고, 일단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 침대가 이렇게 두 개인데 이 인 아니면 일 인 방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침대 두 개 방. 그다음에 테이블이 하나 있어요. 원래는 저 구석탱이 있었는데 제가 옮겼어요, 일로. 옮겼고, 여기 이제 밖에 여기 보면은 골목인데 밤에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보세요. 소리 들리세요? 밖에? 차 소리? 근데 닫으면 방음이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꽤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맞은편에 공사 중인가 봐요. 그래서 아주 좋아요. 프라이버시 완전 좋고요. 보시면 티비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좋은 건 충전기가 정말 많다는 거. 유에스비 충전기, 그냥 충전기, 뭐 화장실 충전기 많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옷장이나 그런 가방 두는 공간, 금고, 담요도 따로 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 에어컨 제가 조절을 해서 켤 수 있고요. 여긴 욕실입니다. 욕실은 조금 조, 조그만 스타일인데 그냥 있을 거 다 있고 수건이랑 이런 거 다 주고요. 그냥 있을 것만 딱 있는 스타일인데 방이 굉장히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추천입니다. 여기는 제가 설명란에 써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백화점에 이제 콜라랑 그런 거 사러 갔다가 이걸 발견했거든요. 여기 뭐냐면은 가지 같아요. 가지, 가지튀김. 근데 비싸더라고요. 이게 일 킬로그램에 아무튼 비쌌어요. 이거 두 개 담았는데 일 킬로그램에 십삼 점 구오 유로짜리네. 두 개 담았는데 육 점 육삼 유로 나왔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얼마나 맛있길래 그렇게 비싼가. 어? 이게 근데 가지만, 가지튀김, 아, 가지 위에다가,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시면 치즈, 그 다음에 고기, 그 다음에 가지 이렇게 있네요. 약간 가지 고기 튀김 같은 느낌인 것 같다. 한번 먹어볼게요. 냄새는 그냥 약간 토마토 스파게티 냄새거든요. 음, 가지 위에 그 mince 있죠? 고기 간 거. 그거 토마토 이렇게 또 소스 해가지고 올리고 치즈 올리고. 이거 이름이 따로 있나? 가지를 베이스로 한 피자 느낌이네요. 음, 맛있습니다. 방금 프라도 미술관 무료 관람을 하고 왔어요. 여섯 시부터 여덟 시 무료 관람이고요. 인터넷으로 미리 티켓을 구매를 하시면 줄 안 서시고 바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디오 한국어 가이드가 있어가지고 오디오 가이드는 오 유로인가 육 유로를 주고 했는데요. 일단 어제 제가 투어를 갔다 왔잖아요. 그리고 나서 또 보고 싶은 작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가가지고 또 봤는데 어, 어제 설명을 듣고 봐서 그런지 오디오 가이드에 그 가이드도 더해져서 굉장히 좋았고요. 제가 또 보고 싶었던 작품은 바로 쾌락의 동산이었습니다. 어제 설명 들을 때 가이드님이 굉장히 오랫동안 설명을 해주셔서 오랫동안 보긴 봤는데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진 못했거든요. 근데 오늘 가가지고 맨 앞자리에 이렇게 서서 디테일하게 다 봤어요. 아담과 이브의 탄생부터 천국이나 천, 현실인가? 아무튼 그거 타락하는 세상과 지옥까지 디테일하게 다 봤어요. 와, 진짜 재밌더라고요. 그 작품이 많은 작가들의, 화가들의 모티브가 됐다고, 뮤즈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피카소 선생님이나 아니면 달리 선생님의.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그림이 어지러운데 디테일이 하나하나 살아있어서 정말 재밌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저처럼 미술을 좋아하지만 아주 아주 깊숙한 지식은 없다 하시면 일단 첫 번째로 투어를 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 마드리드의 프라도와 그리고 소피아 미술관은 여섯 시부터는 무료 관람을 하실 수 있거든요. 무료 관람 신청을 하셔서 한 번 더 디테일하게 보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마드리드는 딱 처음에 왔을 때 뭐야, 뭐 솔직히 막 그라나다 막 가면은 성, 세비야는 그 자체로 되게 옛날 느낌의 도시 막 그런 게 셌는데, 마드리드는 뭐야 되게 현대적이잖아 라고 했는데요. 미술관이 있다 보니까 제가 미술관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매일매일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은 잠깐 쉬고 있고요. 너무 더워요. 사십 도까지 <laughs> 올라갔어요. 아까 미술관에 다 갔는데 사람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막 숨이 안 쉬-, 안 쉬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좀 있으면 한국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마스크를 끼고 다녔거든요. 약간 숨이 안 쉬어져가지고 힘들었는데 지금 조금 쉬고 어, 해가 떨어지고 좀 선선해지면 야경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같이 가보시죠, 여러분. 저는 마드리드 마지막 밤 저녁 산책을 나왔어요. 저기 불 켜지니까 예쁘다. 반짝반짝. 저게 뭔진 모르겠는데 불 켜지니까 예쁘네요. 공연장인가? 시내 어쩌고라고 있는데? 이거 건너도 되나? 지금 열 시인데요. 아직 하나죠? 하늘 예쁘다. 근데 이제 해가 지기 시작해서 금방 어두워져요. 그래도 이제 해가 떨어지니까 조금, 아주 조금 선선합니다. 아, 약간 진짜 너무 더웠어요. 사십 도가 넘었는데. 우. 하늘색이 너무 예뻐요. 보이세요? 약간 핑크색? 너무 예쁘다. 이거는 관공서인 것 같은데 불빛이 이렇게 해놨네. 오.
오늘 하늘이 되게 이쁘네요. 밤에 보는 산 미겔 시장은 더 예쁘네요. 밤에도 사람이 많아서 현지인이랑 관광객이 있죠? 위험한 사람은 없겠죠? 저녁에 강아지 산책도 되게 많이 나와요. 저기 앞에 또도도도 걸어가는 저게 성당인 것 같아요. 알무데나 성당인가? 와, 진짜 크다. 알무데나 성당입니다. 어, 엄청 커요. 와, 나 왜 여기 삼 일 동안 있으면서 안 와봤던 거야? <laughs> 그리고 저 옆에는 마드리드 왕궁입니다. 사람들, 아이고 깜짝이야. 사람들이 <laughs> 여기 밤 산책을 많이 나오네요. <laughs> 깜짝이야. 어우, 갑자기 훅 빠지네. 오, 멋있다. 저기 너머는 뭐지? 이 왕궁도 들어갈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문을 닫아가지고 궁전 구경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야경을 보는 걸로. 멋있죠? 여기 롤러스케이트 되게 많이 타네요, 사람들. 헉, 어머. 엄청 크다. 여기도 왕궁이 엄청 어마어마하구나. 와. 음, 여기가 밤 산책 코스군요. 사람들이 계속해서 오고 있어요. 여기 가로등이 되게 이쁘네요. 와. 와, 엄청 크네, 궁전이. 대궁전이지? 그래, 그래. 저기도 엄청나고. 근데 여러분들, <laughs> 커플이 이렇게 많은 거야?
여기는 정원 같은 건가 봐요. 저거는 미술관인가? 오. 근데 항상 순례길 걸을 때부터 많이 느낀 건데 외국엔 쯔쯔가무시가 없나 봐요. 막 외국 친구들은 저렇게 잔디에 잘 누워있어. 전 잔디를 좀 무서워하거든요. 어릴 때 친척 오빠들이 잔디 그 공원에 가가지고 놀러 나가면은 저 개똥 주고 해가지고 외국 애들은 잔디를 안 무서워하는 쯔쯔가무시가 없나 봐요. 좋은 환경이야. 여기는 무슨 정원 입구인 것 같고요. 사람들이 산책을 되게 많이 하네요. 아무래도 낮에 덥고 그러다 보니까 저 건물도 되게 귀염뽀짝하다. 해가 지니까 산책을 서서히 하고 이 사람들은 아침에도 일찍 출근하던데 아, 도대체 잠을 언제 자는 거야? 정말 대단한 체력들이야. 이거는 무슨 탑이냐? 음, 요거는요. 여기가 스페인 광장이구나. 아, 이게 뭐 기념 동상이네요. 여기가 스페인 광장입니다. 세비야에 비해서는 굉장히 현대적인데? 그냥 요 동상을 중심으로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 엄청 큰 마드리드의 자라 매장이군요. 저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저쪽에 또 뭐가 있나? 사람들이 저쪽으로 막 가는데? 음, 이거는 극장 같죠? 왠지 뮤지컬이랑 그런 거 하는 극장 같네요.
오, 여기 완전 번화가다. 여기는 주위에 극장, 뭐 공연장, 호텔, 쇼핑몰 그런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스페인 뮤지컬은 어떨까요? 궁금하네. 저게 영화관이래요. 영화관 되게 크네. 저기 삼성 광고를 엄청 때리네요. 지금 결혼하나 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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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축하드려요. 근데 이건 뭐야 갑자기 옆에. 얘 엉덩이를 만져야 또 마드리드에 온대요. 근데 엉덩이가 너무 높이 있어서 만질 수가 없는데 어떻게 만져? 엉덩이를? 어? 진짜 꼬리가 다 달아있네? 만지는 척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너무 귀엽다. 또 오게 해줘 마드리드. 여기 한번 밤에 걸어보고 싶었어요. 요 포시즌 호텔 있는 곳. 어, 럭셔리. 어, 저것도 호텔인가? 오, 궁전 같은데. 산책을 한 1시간 정도 하고 이제 들어왔습니다. 오, 생각보다 사람들이 되게 많네요. 이렇게 근데 아직은 열한 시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막 슬슬 술을 마시기 시작하는 사람들이어가지고 그렇게 위험하진 않았고 제가 산책로만 다녀서 그렇게 위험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좋네요. 밤에 보니까 되게 아름답네요. 밤에 보는 마드리드도. 오늘은 제가 이제 낮에 아침 일찍 호아킨 소로야라는 화가의 집에 있는 미술관에 갔습니다. 네, 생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집안의 인테리어랑 그때 살았을 때 썼던 가구들, 그릇들, 그리고 정원이 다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림에 있었던 아기 침대도 그대로 전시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특별했고 인상파를 좋아하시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스물다섯 살 이하는 학생으로 무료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요일도 두 시부터 무료래요. 그래서 만약에 일요일에 가실 수 있으시면 한 번쯤 들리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굉장히 아름다워요. 네. 오늘도 프라도 미술관 여섯 시 개관에 가서 어제 봤던 작품들을 다시 한 번 더 봤고 그 다음에 저녁 산책을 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항상 느끼는 건데 첫날은 음, 여기가 왜, 이 도시가 왜 인기가 있는 거야? 라는 생각이 항상 들어요. 어딜 가나. 제가 너무 편견 덩어리인가 봐요. 아니, 부정적인 시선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한 반나절 정도 돌아다니고 나서 그 매력에 빠져서 더 있고 싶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 때쯤 다음 도시로 넘어가는 것 같은데 바르셀로나로 넘어갑니다. 바르셀로나는 지난번에 저희 엄마랑 잠깐 반나절 정도 갔었기 때문에 음, 또 어떤 게 기다리고 있을까 많이 기대가 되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또 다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